샬롬, 반갑습니다. 하늘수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무언가를 포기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그런 포기의 삶을 살고 계신가요? 저는 한 삼, 사월쯤에 겪었던 일이죠. 제가 겪은 것은 아니고 그런 믿음의 동역자를 제가 옆에서 지켜봤어요. 정말 도전이 되고요. 은혜가 되었던 일이 있어서 나누고 싶어요. 그 집사님께서요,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면서 이제 재산을 남겨두고 돌아가셨는 거예요. 근데 돌아가시기 전에 일부 재산을 나눠줬어요. 사남매였는데요. 나눠주고 돌아가시고 나서 또 재산이 남았는 거예요. 이 남은 재산에 대해서 소유권을 주장했던 사람이 남동생과 그리고 이 집사님이었어요. 그리고 두 분의 그 자매들은 그냥 포기를 하고 이렇게 포기를 했었거든요. 두 명이서 이제 재산 다툼이 생기게 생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두고 이 집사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면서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대요. 이 재산을 포기하고 그것보다 이 영혼을 포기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집사님께서 이제 기도 가운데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셔서 어떻게 하셨냐면은 이 재산을 포기했어요. 포기하면서 이 올케가 있었는데 올케가 믿음 생활을 좀 잘 온전히 어, 주일 성수도 못할 때도 있고 어, 사업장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완전 인격적으로 만나지는 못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결단을 했냐면 재산을 포기하면서 이 올케가 주일 성수하는 거, 그리고 양육을 받는 것, 그런 것, 어, 그런 것들을 제안했대요. 자기는 포기를 하겠다. 그 대신 이렇게 하, 어, 하자고. 그렇게 했을 때 그 올케가 수락을 하면서 이제 너무나 원만하게 이것들이 해결이 된 거죠. 주 안에서 돈 문제로 시끄럽지도 않고 또 그 이후로 이 올케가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예배 자리를 이제 열심히 나오는 거죠. 나오고 그때 코로나 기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요. 저희 셀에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자세하게 알아요. 그런데 이 내용을 제가 들으면서요, 정말 너무 귀하다. 왜 귀하냐고 하면은 이 재산이요, 작은 돈이 아닌 거예요. 이거 팔면 한 이 집사님께 한 일억, 일억 정도는 떨어질 수 있는, 이제 받을 수 있는 일억, 뭐 팔천에서 일억 정도 안 되겠네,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이렇게 큰 금액이었고, 더군다나 이 집사님께서 돈이 풍족하신 분이 아니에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돈이 많으신 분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아니요. 정말 돈이 별로 없어요. 월세 주택에 월세집에 사시고요.
경제적으로 남편이 또 이제 사업이나 이런 걸 많이 벌리셔서 좀 많이 경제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으세요. 그래 많이 힘들어 하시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셨다고요. 자기가 과감하게 그 재산을 포기하는 거 있죠. 제가 그분의 삶을 아니까, 그분이 정말 물질이 필요하다는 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아니까 이 결정이 쉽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느끼겠는 거예요. 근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도 그분이 과감하게 예수님 때문에 포기한 거죠. 그리고 이 올케를 한 영혼으로 바라보고요. 이 올케가, 이 영혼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바라면서 그런 결정을 내린 거죠. 제가 얼마나 도전이 됐는지 몰라요. 아, 그렇구나 하면서 제가 어, 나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쫓아가고 있는가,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저도 이런 어, 어떤 어, 선택의 그런 기로에 섰을 때는 이 집사님을 떠올리게 되겠죠. 떠올리게 되고 참 도전이 됩니다. 주변에 또 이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여러분들은 계신지 모르겠어요. 이런 동역자들이 있다는 것은 정말 너무 귀하고요. 저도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더 어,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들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은혜 나눌게요. 샬롬!